10명의 나병 환자들은 믿음과 순종으로 인해 몸이 깨끗해지는 놀라운 일을 경험했습니다. 그런데 그들 가운데 한 사람만 즉시 예수님께로 달려왔습니다. 예수님 발 앞에 엎드려 감사를 드렸습니다. 그는 이방인인 사마리아 사람이었습니다. 나머지 9명은 유대인이었습니다. 예수님은 나머지 9명을 보시고 혼자 탄식하며 말했습니다. 10사람이 낫지 않았느냐? 9사람은 어디 있느냐? 돌아와 감사하지 않는 저들의 영적 무감각을 탄식하는 말입니다. 예수님께 돌아와 감사한 자는 이방인 한 사람뿐입니다. 나머지 9은 유대인인데 왜 이들이 예수님께 돌아와 감사하지 않은 것일까요? 문제는 그들이 감사의 타이밍을 놓쳤다는 사실입니다. 감사는 타이밍입니다. 예수님께서 아홉이 어디 있느냐 찾으신 것은 그들이 감사의 타이밍을 놓쳤다는 사실을 안타깝게 여기셨기 때문입니다. 감사의 타이밍은 더 큰 복으로 나아가는 시작입니다. 감사의 타이밍은 더 많은 문제를 해결받는 시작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미 치유받은 육신의 복 외에 더 많은 구원의 역사들이 일어나도록 앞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지금 받은 육신의 치유보다 보이지 않는 영혼의 구원, 그리고 앞으로 살아갈 동안 누릴 구원의 은혜까지 넘치도록 선포하셨습니다. 치유받은 이방인은 치유받은 즉시 제일 먼저 예수님께 돌아와 감사했습니다. 지체하지 않고 다른 곳에 시선을 빼앗기지 않고 감사의 이유를 주신 예수님께 즉시 와서 감사했습니다. 감사는 감사할 이유와 조건을 받은 즉시 감사해야 합니다. 감사의 타이밍은 즉시 바로 그 순간 감사하는 것입니다. 받은 은혜를 감사하는 방법은 아주 많습니다. 하지만 어떻게 감사할 것인가 보다 어떻게라도 감사하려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감사를 놓치지 않으려는 믿음이 있을 때 감사의 방법은 찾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것이 우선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먼저 드러내는 것이 감사의 타이밍을 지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엎드려 감사해야 합니다. 엎드려 감사하는 것은 모든 것을 다하여 감사하려는 자세입니다. 생명을 드려도 아깝지 않다는 감사의 자세입니다. 감사는 말과 함께 행동이 포함되어야 합니다. 감사에는 내용이 있어야 합니다. 말로만 감사하지 말고 감사의 작은 내용이 들어가면 더 큰 감사가 생기게 됩니다.
우리는 365일을 살아갈 동안 많은 문제와 질병들을 마주해야 합니다. 문제는 우리는 이것들을 이길 힘이 아주 미약하다는 사실입니다. 2025년은 문제도 해결받고 더 큰 하나님의 복을 받아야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감사의 선물입니다. 감사의 타이밍은 예수님을 만나고 체험하는 시간입니다. 감사를 미루는 것은 더 큰 은혜를 포기하는 것입니다. 365일 감사의 타이밍에 기적을 주시는 하나님을 체험해야 합니다. 예수의 세계는 감사의 세계입니다. 감사는 타이밍입니다.